자, 아, 젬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속초를 이렇게 많이 왔는데 이런 곳이 있는지는 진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 꿀팁 정보. 완전 꿀팁. 자, 이거 지금 바-, 보이는 곳이 커피숍 가지 마세요. 커피숍. 아바이마을 오시는 분들은 커피숍 안 가도 됩니다. 커피만 갖고 이 통창에 아, 무료입니다. 무료. 완전 무료. 자, 와, 와, 어! 낚싯대 부러졌어. 어디냐면, 어, 승진호. 여기 지금 앞에 이 그랜드 카페라고 있는데 카페를 갈 이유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들고, 어, 아트 플랫폼 갯배라는 곳입니다. 공짜입니다. 공짜. 무료로, 어, 무료로 무료 관람 시간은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속초에 오시면 뭐 커피숍 가실 필요 없습니다. 야, 여기를 가면은 아니 아니 커피숍이 아니야.
커피숍은 아니잖아.
여기가 야, 이거 모르, 나 처음 알았네. 장난 아니네요. 무료 관람할 수 있고 그냥 조그만 미니 박물관 같은 데인데, 야, 미쳤습니다.
커피 팔면
야, 여기 보세요. 여기 완전히.
커피숍 오빠 여기 view 너무 좋아.
야, 자, 바로 앞에 승진호 바로 앞에 갯배 타는 데인데.
와.